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같이 차근차근 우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범위는 지난번에 안내드린 것처럼 이, 삼, 사, 육이 되겠습니다. 이, 삼, 사, 육, 이, 삼, 사, 육. 삼 단원은 세포호흡까지만 들어갈 거예요. 얘들아, 세포호흡이 뭘까? 세포호흡은 왜 하는 걸까? 세포호흡은 어디서 하는 걸까?
세포호흡까지.
어?
탄소 먹으려고.
탄소?
탄소.
산소? 산소를
아닌가? 에너지.
에너지, 그치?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게 세포호흡이고요. 이 세포호흡은 어디서 발생하게 될까요?
미토콘드리아.
오, 오, 정확해. 자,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인 세포호흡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미토콘드리아부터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 우리가 학기 초에 이 단원 배울 때 미토콘드리아를 이미 여러분들 학습을 했습니다. 구조 한 번만 더 외우고 갈게. 자, 보시면 얘네들은 특이적으로 이중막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외부에는 외막, 그 다음에 내막이 존재를 하고요. 이렇게 주름진 구조를 우리는 크리스타 구조라고 부르게, 부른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외막, 내막 사이 구조를 막 사이 공간으로 앞으로 부르도록 할게. 막 사이 공간. 자, 여기 내막에 보시면 여러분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효소들이 쭉 배열되게 되는데요. 얘네들이 세포호흡에 관여를 하게 됩니다. 이 관여하는 효소들을 전자 전달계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에이티피 합성 효소도 관찰이 될 거예요. 자, 우리 미토콘드리아 이렇게 생긴 애에서 어, 에너지를 만들게 된다라는 거 간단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세포호흡의 과정도 잠깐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 자, 세포호흡이라는 거 뭐냐? 유기물을 활용을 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은 화학을 다들 이수를 하셨을 것 같아요. 혹시 화학 안 했다는 사람 있을까?
네.
네.
나, 어?
있어요.
아, 진짜?
네.
아, 진짜? 얘들아, 그러면 우리 승수는 화학을 했어?
누가 화학도 안 하지?
아, 너는? 준성이는? 했어? 그럼 너는 설명을 할 수 있겠네? 유기물은 뭔가요? 유기물 배웠잖아.
탄소.
어?
탄소.
산소?
탄소.
탄소가. 탄소가.
탄수화물.
그치? 탄소를 포함하는 애들을 우리 유기물이라고 이해를 하면 돼. 탄소 포함한 화합물을 유기물이라고 이해를 하면 돼. 자, 대표적으로 우리가 세포호흡에 활용하는 거는 포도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도당을, 포도당을 산화시켜서 그
살아있는 게 그니까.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잘하는데 탄소밖에 안 보여.
우리는 세포호흡이라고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포도당을 산화시켜서 우리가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에이티피를 얻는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에, 또, 또 산소가 있을 때,
피피가
자, 세포호흡을 좀 정리를 해볼게. 자, 탄소를 포함한 화합물인 유기물, 대표적으로 포도당을 얘기를 할까요? 포도당을 분해를 해가지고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고요. 이때 우리가 산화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산화, 환원 우리 저번에도 정리를 한번 했는데 다시 한번 개념 짚어보자. 산화가 뭐야? 산화. 산소를 얻어, 잃어. 산소 얻어, 잃어.
얻어요. 얻어요.
얻어. 그러면 수소는? 잃어, 얻어. 응? 빨리 말해. 얻어, 잃어.
이, 이런, 이,
잃어. 다시 말하면 전자도 잃는다는 얘기야.
맞아.
그 다음에 환원도 정리를 해볼게. 환원은 산소를 잃고 그 다음에 수소나 전자를 얻는 과정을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오투라는 산소가 있을 때 이 유기물 포도당을 완전 산화시켜서 씨오투와 에이치투오까지도 얻는 과정, 우리는 세포호흡이라고 정의를 할게요. 씨오투와 에이치투오, 그 다음에 에이티피를 얻을 수 있는 게 세포호흡의 과정이 되겠다. 자, 그러면 우리 화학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학습지에 있는 십이 페이지 그 화학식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자, 우리 여러분들 기본적인 화학식은 좀 외우면서 갈게요. 얘들아, 탄소 여섯 개, 수소 열두 개, 산소 여섯 개 이 묶음짜리를 우리 포도당이라고 부를 거야. 이거 그냥 익숙해지셔야 돼요.
자, 포도당에다가 산소랑 물을 더해줘가지고 세포호흡이 일어나게 되면요, 이산화탄소, 물, 그 다음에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열과 우리가 몸에서 활용할 수 있는 에이티피가 만들어지게 돼. 이 열에너지와 에이티피 비율을 살펴봤더니 벌, 버려지는 열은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에이티피는 한 사십 퍼센트의 비율로 에너지가 형성된다라는 것까지도 우리 기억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 화학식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유의를 해야 될 게 산화와 환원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자, 포도당에 있는 탄소가 지금 이산화탄소가 됐지. 이산화탄소가 됐어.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산소가 붙어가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그러면 이거는 산화야 환원이야? 산화야 환원이야?
산호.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산소에 붙어있던 산소가 지금 물이 되는 과정을 살펴볼 수가 있었어. 이거는 환원이 될 거야. 이렇게 산화와 환원이 함께 관찰되는 것이 세포호흡 과정이다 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우리가 이제 기본기를 지금 다지는 시간을 갈 건데 에이티피, 여기에서 우리가 결과적으로 세포호흡을 통해서 만들고 싶은 이 에이티피에 대해서 잠깐 정리를 해보고 갈게. 자, 에이티피 생각을 해보자. 아데노신이라는 염기가 붙은 세 개짜리 인산이 붙은 애들을 우리는 에이티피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 자, 아데닌, 아데닌이라는 염기가 붙었고, 그 다음에 인산이 세 개 붙었다 해서 에이티피야. 인산 세 개. 자, 그런데 얘가 에너지를, 다시 말하면 우리 몸에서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 때는 이 세 개 중에서 요 하나가 끊겨 나가면서 에너지를 만들게 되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인산이 두 개 붙어 있다 해가지고 에이디피라고 부르게 됩니다. 에이디피.
두 개, 요거는 세 개, 세 개. 자, 이렇게 떨어지면서 인산기가 떨어지면서 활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다음에 이 에이디피가 다시 인산기 하나를 여기다가 착 하고 붙이는 과정을 우리는 인산화 된다라고 표현을 할 거야, 앞으로. 오케이? 인산화 과정, 에이티피와 에이디피가 왔다 갔다 하는 과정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 어렵지 않죠? 자, 넘어갈게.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 지금 십이 쪽에 있는 전체적인 세포호흡 과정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를 하고 오늘 많이 진도는 안 나갈 거거든. 요 그림 조금 외워주셔야 돼요. 왼쪽 하단에 있는 해당 과정, 피루브산의 산화, 티씨에이 회로, 산화적 인산화, 요거 잠깐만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외워주셨으면 합니다. 자, 얘들아 다 그림 살펴봤어? 얘들아 삼 단원은 다 외운 거 덩어리야. 그래서 쌤이 지금 일부러 앞에 단원 순서대로 이, 삼, 사, 오, 육으로 나간 게 아니라 일부러 시험 직전에 삼 단원을 배치를 한 거고요. 우리 첫 번째로 나오는 해당 과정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그냥 우선은 프린트부터 같이 보자. 십이 페이지. 해당 과정이라는 거는 포도당이 피루브산이라는 걸 만드는 과정을 얘기를 합니다. 자, 얘들아 피루브산 되게 생소하지? 되게 생소한데 오늘부터 해가지고는 계속 생소한 과학 용어들이 나올 거고요. 그냥 이름이구나 하고 받아들여야 돼, 얘들아. 그냥 우리 이름 붙인 거야. 근데 이 피루브산은 뭐냐면 요렇게 생긴 애 우리 앞으로 피루브산이라고 부르는 거야. 자, 생각을 해볼게. 씨 육 에이치 십이 오 식스는 우리 포도당이라는 거 이제 익숙하지? 낯설지 않잖아? 얘 쪼갠 거야. 얘 쪼개서 C 세 개짜리, 산소 세 개짜리인데 어? 수소는 좀 덜어졌어. 수소는 좀 덜어져가지고 요렇게 생긴 애 우리 피루브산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포도당이 쪼개져가지고 피루브산을 만드는 과정 해당 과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피루브산의 산화와 티씨에이 회로 과정인데요. 우선은 이 피루브산이 또 모습을 바꾸게 됩니다. 여기 C 세 개짜리가 또 씨 투, 탄소 두 개짜리로 바뀌게 되거든. 그 과정을 우리 피루브산의 산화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만들어진 물질이 사이클을 돌리게 되는데 티씨에이 회로라는 것도 선생님 아주 차, 차분하게 자세히 배울 거야. 그 다음에 이 과정 다음에 이제 어, 산소를 활용을 해가지고 더 분해를 시키는 과정이 있어. 이 과정을 최종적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세포호흡을 마무리 짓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나오는 해당 과정부터 살펴보도록 할게. 첫 번째, 얘 뭐라고?
이건
포도당이야. 포도당이 지금 쪼개질 거야. 쪼개지면은 C 세 개짜리로 두 개 만들 거야. 그치? 자, 그럼 우리 개수 세봐. C 여기 두 개 만들어지니까 몇 개?
여섯,
여섯 개 유지됐어. 산소 여섯 개도 유지되는 거 보이지? 그런데 지금 수소는 몇 개가 사라졌어?
네,
네 개가 사라졌지? 다른데, 다른 데로 옮겨간 걸 거야. 우리 그것까지 추적을 해보자. 자, 이 해당 과정이라는 건요, 우리 그림과 같이 미토콘드리아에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세포, 세포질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세포질에서 일어나고 이때는 산소가 필요 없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이니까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해당 과정이라는 걸 통해서 만들어지는 물질을 외워야 되는데 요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해당 과정이라는 거는 포도당이 세 개짜리 탄소인 피루브산 두 개를 만들면서 두 개의 엔에이디에이치와 두 개의 에이티피를 만드는 과정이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그 과정을 간단하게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자석을 붙이는 애들은 우리가 탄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탄소. 으아, 여섯 개. 그리기가 너무 귀찮아서 앞으로는 자석을 가지고 다닐 건데요. 이게 더 귀찮을 수도 있다. 뭐가 편한 건지 모르겠다, 아직까지. 자석이 부족하면 어떡하지? 어. 어. 자, 얘들아, 선생님이 자신 있게 여러분들 수행평가를 그렇게 점수를 쳐주는 수행평가를 한 데에는 이유가 있다. 이유가 있다. 점수 변별은 기필평가에서 다 내버리겠다 라는 자신감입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볼게요. 지금 탄소 몇 개짜리? 여섯 개짜리. 우리 그냥 이거 포도당이라고 대체할게. 물론 포도당은 탄소 여섯 개로만 이뤄진 건 아니야. 지금 수소랑 산소까지 잔뜩 붙어 있을 텐데 간단하게만 그릴게. 자, 여기에, 여기에 이제 인산이 두 개 붙게 돼. 인산. 지금 선생님 요렇게 생긴 거 인산이라고 생각을 해볼게. 자, 인산이 여기다가 두 개를 붙이려면은 우리는 여기다가 두 개의 에이티피를 넣어줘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에이티피를 넣어주면은 여기 있던 인산 세 개짜리 중에서 하나가 떨어지면서 얘한테 옮겨간 거야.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두 개의 에이디피도 같이 만들어진 거야. 이해 갔을까? 자, 에이티피에 있던 세 개짜리 인산 중에서 하나가 떨어져 나가면서 이 포도당이 하나가 붙었을 거고, 인산기가 또 이, 우리는 두 개를 넣어줬으니까 나머지 인산 하나도 여기에 붙어졌을 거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쪼개지게 돼. 이렇게 쪼개지는데, 그러면 우리 그대로 위아래에, 위아래 인산은 유지가 되겠지. 위아래에 인산은 유지가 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다음 단계에서는 이 인산 세 개짜리에 탄소 세 개짜리 인산이 하나 더 붙어. 그 얘기는 여기에 인산이 하나씩 더 들어간다라는 얘기야. 자, 최종적인 단계에서는 이 인산기를요, 모두, 모두 에이티피 만드는데 다 소, 소비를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최종 산물, 우리 탄소 세 개짜리 피루브산을 만들게 돼. 자, 과정을 한 번만 더 정리를 할게요. 탄소 여섯 개짜리 포도당을 넣어줬다. 이때 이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중간 과정에서 두 개의 에이티피를 소모를 하면서 인산기를 각각에 붙여주게 된다. 그 다음에 만드, 피루브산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또 인산을 하나 넣어줘가지고 인산을 탄소 세 개짜리 각각 붙이기도 하는데 이 과정 속에서는 엔에이디에이치라는 물질도 만들어지게 된다. 그 다음에 최종 단계를 만드는 과정 속에서 붙어있던 인산기를 떼버리면서 두 개의 에이티피를 각각 만들게 된다. 그래서, 그래서 정리만 해볼게. 포도당이, 포도당이 두 개의 씨쓰리짜리 피루브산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는 두 개, 두 개, 총 네 개의 엔에이디에이치와 두 개, 두 개, 총 네 개의 에이티피가 생성이 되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지금 이 과정까지는 실은 알 필요가 없어. 어느 단계에서 왜 만들어지는지를 소개하려고 선생님이 과정만 소개한 거지, 솔직히 말하면 시험을 위해서는 이 결과값만 외워주시면 돼. 이 결과값만 외워주시면 돼. 다시 정리할게. 하나의 포도당은 이러한 해당 과정을 거치면서 두 개의 피루브산을 만들고 이 과정 속에서 네 개의 엔에이디에이치라는 물질을 만들면서 한 두 개의 에이티피를 소비를 했고 네 개의 에이티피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총 두 개, 두 개의 엔에이디에이치와 에이티피를 만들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 과정은 세포질에서 일어나고 산소 없이 진행이 된다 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돼. 오케이? 이게 지금 세포호흡의 첫 단계야, 얘들아. 지금 너무 생소한 물질들이 많이 나왔어. 피루브산, 엔에이디에이치 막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그냥 이름이다 라는 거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엔에이디에이치에 대해서는 우리 뒤에서도 많이 나올 거니까 잠깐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네들은, 얘네들은 수소를 받아가는 애들이야. 수소를 받아가는 애들인데, 자, 엔에이디 플러스라는 물질인데 조효소인데 여러분들 이걸 자세히 알 필요는 없고요. 그냥 수소를 옮겨주고 받아주는 애들이다 라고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탈수소 효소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자, 얘네들이 역할이 뭐냐? 이 엔에이디 플러스라는 애들이 방황하는 여기 붙어있던 수소들을 받아가지고 얘로 모양을 변하게 돼. 그래서 수소를 옮겨주는 애들이야. 탈수소. 수소를 뺏어주고 붙여주고 이렇게 운반하는 애들이라 라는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에이티피 만드는 과정을 조금만 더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에이티피. 자, 에이티피 소비하는 단계도 있었고 그 다음에 생성되는 과정도 있었는데요. 요 과정을 한번 우리 이름을 붙이도록 할게요. 기질 수준 인산화라고. 자, 아까 인산화는 얘기를 했어. 인산화라는 거는 지금 에이디피라는 거, 인산 두 개짜리에 인산을 하나 더 붙여주면서 에너지를, 잠재적인 에너지를 가지는 상태로 다시 되돌려주는 과정을 우리 인산화라고 했어. 자, 지금 해당 과정에서 관찰되는 이 에이티피를 만드는 과정을 우리는 기질 수준 인산화라고도 표현을 할 거야. 왜 기질 수준 인산화냐? 효소가 작용하기 때문이지.
생성물. 자, 인산화, 기질 수준 인산화라는 표현은 뭐냐? 효소가 작용을 했는데 재료로 넣어준 기질에 있던 인산을 뺏어가지고 에이디피에다가 인산기를 옮겨 붙여주는 과정을 우리는 기질 수준 인산화라고 표현을 할 거야. 오케이? 해당 과정에서는 이러한 기질 수준 인산화가 일어난다 라는 것까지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기질에 있던 거 다른 애한테 붙어있던 인산기를 뺏어가지고 에이디피에 붙여주면은 에이티피가 만들어진다. 이런 과정을 기질 수준 인산화라고 한다. 자, 얘들아, 선생님이 이걸 왜 설명하냐? 십삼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십삼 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기질 수준 인산화랑 산화적 인산화라는 개념이 같이 나와. 그래서 우리가 이 차이를 분명히 이해를 해주셔야 되거든. 산화적 인산화는 이제 다음 시간부터 배우게 될 개념인데 기질 수준 인산화 개념은 오늘 소개된 개념이기 때문에 정확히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 선생님 여기까지만 진도를 나갈 거야. 얘들아, 우리 앞으로 지금 세포 쭉 나갈 건데 굉장히 복잡하고요. 오늘 배운 내용까지만 정확히 좀 흡수를 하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수업 마치겠고요. 선생님 혹시라도 이해가 못하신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복습할게. 중요한 내용만 잠깐만 짚어볼게. 자, 세포호흡은 포도당을 분해를 하고 산화를 시켜가지고 에너지와 씨오투, 에이치투오에서 일어나는 과정이고요. 그때 우리 화학식인 이 정도다라는 거 기억은 해주셔야 돼요. 화학식. 자, 그랬을 때 첫 번째 단계가, 첫 번째 세포호흡의 단계가 이 해당 과정이 되겠습니다. 해당 과정이라는 표현은 포도당 탄소 여섯 개짜리가 탄소 세 개짜리로 쪼개지는 과정이야. 쪼개지는 과정. 탄소 여섯 개짜리가 두 개짜리 탄소 세 개, 에, 피루브산 두 개를 만드는 과정, 우리 해당 과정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자, 이 과정의 특징은 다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산소 필요 없고 세포질에서 일어난다. 그 다음에 얘네들의 결과적으로 만들어지는 생성물은 두 개의 엔에이디에이치와 두 개의 에이티피를 만든다라는 것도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가까지 소개를 한번 해보자면은 탄소 여섯 개짜리, 탄소 여섯 개짜리 포도당이 세 개짜리의 피루브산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인데 이 과정 속에서 두 개의 에이티피가 소모가 되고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 네 개의 엔에이디에이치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 네 개의 에이티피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관찰할 수가 있다. 우리가 이 과정까지 알면 참 좋겠지만 이 과정을 생략하고 생, 생성물, 생성물 정도만 기억을 해도 충분하다. 그 다음에 여기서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거는 에이티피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우리 특별하게 기질 수준 인산화라고 표현을 한다. 이 기질 수준 인산화라는 것은 인산화라는 거는 효소가 작용을 해서 어, 다른 데에 붙어있던 인산기를 에이디피에다가 옮겨 붙여줌으로써 에이티피를 생성하는 과정, 그거를 우리는 기질 수준 인산화라고 한다. 그래서 피루브산 정리하면 여섯 개짜리가 탄소 세 개짜리 피루브산 두 개 만들고 두 개의 엔에이디에이치와 두 개의 에이티피, 그 다음에 이 과정은 기질 수준 인산화로 관찰이 가능하다라는 것까지 하면은 요약이 되겠습니다. 자, 얘들아, 외울 거 진짜 많이 나올 거거든. 오늘 지금 외운 거 남은 시간 암기하세요, 얘들아. 아셨죠? 여기까지 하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끝! 자, 얘들아, 선생님이 여기 그림에서 잠깐 오류가 있어가지고 정정하고 가겠습니다. 자, 엔에이디 플러스와 엔에이디에이치는 수소를 붙이고 옮기는 역할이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치? 그 과정 속에서 얘가, 얘가 지금 인산기 하나 더 붙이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 엔에이디에이치가 발생을 하는데요. 요거 선생님이 두 개, 두 개라고 했는데 엔에이디 플러스, 디에이치 플러스 에이치
에이티피 진짜 많다.
수소 두 개 옮긴 거예요.
그러니까 기질수준 되는데 여기에서
그 다음에 여기서도 수소 두 개를 옮기는 과정이 일어난다. 요것만 숫자 안 헷갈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에이디 플러스 생겼잖아.
최종적으로 두 개의 엔에이디에이치가 만들어진다 라는 거 중요하니까 그거
이 에이티피가 두 개 에이티피 생긴다. 이렇게 생기는 건데
그러면 총 네 개 생기는
기억하시면 돼요. 이 과정까지는 실은 기억이, 기억 안 해도 돼, 얘들아.
그러니까 얘 생기는 게 한 개, 두 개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네 개가 생기잖아.
알겠죠?
여기 다 썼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